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먹어볼 건요, GS25 편의점 갖다 구입한 마루의 추억의 뽑기 달구나 88이라는 제품 되겠습니다. 88, 88년도 올림픽이 생각나는데, 참 어렸을 때 연탄 같은 거 이렇게 초등학교 앞에서 이런 거 하고 있었는데 요즘은 이런 거 했으면 아마 잡아갈지도 몰라. <laughs> 자, 캔디 55g에 210kcal 들어가 있는, 뭐 캔디가 들어가 있나? 그냥 뭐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요. 여기 영양성분 보시게 되면 1회 제공량 11g당 당류가 10g, 저기 6g이구나. 한 반 정도가 설탕 돼 있는 제품이고요. 자, 한번 뜯어볼까요? 자, 편의점에서도 별걸 다 파는데, 요것만 들어가 있는 거구나. 사탕만 이렇게 5개 들어가 있고, 난 처음에 약관 줄 알았어. <laughs> 자, 약관 줄 알았는데, 자, 그냥 한번 먹어보고 전자레인지 한번 돌려보게 되면 그 맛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그냥 뭐 달짝지근하긴 한데 이렇게 아주 단단한 느낌은 안 들고요. 그냥 들고 다니면서 드실 수 있는 사탕인데 이렇게 하트 모양 새겨져 있고 뭐 다 똑같네. 자, 요거 한번 전자레인지에 돌려볼까요? 자, 물론 플라스틱 손잡이는 요거 빼셔가지고, 자, 요거 한번 돌려보지요. 자, 전자레인지 45초도 넣고 3개 정도 돌렸더니 요런 식으로 됩니다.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설탕 갖고 돌리는 거죠. 돌려가지고 이렇게 이제 조금 더 녹아야 되는데, 요렇게 한 다음에 그 이제 안쪽에다가 이제 저기 지금은 뭐가 없어가지고 못하겠지만 이제 뭐 쇠로 만든 틀 같은 거 가져다가 요렇게 이제 모양을 이렇게 새겨주는 거죠. 예, 새겨줘가지고 저기 그거 뜯게 되면은 뭐 성공하게 되면 먹을 것도 주고 뭐 그러는 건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그냥 설탕 덩어리죠. 예, 설탕 덩어리고 그냥 추억의 맛으로 그냥 한 번 정도 드시는 정도지 뭐. 녹여서 먹으니까 더 맛있긴 하다. 근데 그러니까 오, 이거 이 맛이다. 지금 이렇게 얇게 지금 이렇게 녹였잖아요. 이거 조금 더 식은 다음에 한번 뜯어볼까요? 식혀갖고 왔는데요. 자, 요거 잘 뜯으시게 되면 그 놀이시설이나 뭐 그런 데 가시게 되면 그 설탕 과자 나오는 거예요. 근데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숟가락으로 뜯어볼까? 이쪽이 아니고 이쪽인데. 에이, 잘 안 된다. 야, 나와라. 물을 넣었어야 되나? 자, 밑에다가 찬물도 식혔는데도 안 되고요. 뭐, 이런 식으로 좀 얇게 만들어 가지고 이제 잘 만드시게 되면 요거 갖고 뭐 그러니까 요거를 잘 녹여 가지고 이렇게 뿌려 가지고 새 만들고 무슨 뭐 이거저거 만들어 가지고 판매하잖아요. 또 그다음에 뺑뺑이 돌려 가지고 맞춰서 맞히게 되면 이제 그거 주는데, 뭐 집에 전시 보관하시는 분도 계시긴 하겠지만 다 이렇게 쪽쪽 빨아보는 거죠.
<laughs> 얇게 더 먹으니까 더 맛있다. 근데 잘 안 뜯어져. 네. 아무튼 추억이 생각나는 그런 제품이고요. 네. 사다 놓은 지 꽤 됐는데 오래간만에 개봉을 했는데, 요거 이렇게 갈색 설탕 그런 제품이니까 집에 설탕으로 갖고 물하고 섞어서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이런 제품도 있다 정도로 참고하시고, 무슨 동물 같아. 다리 있고 머리가 작고. <laughs> 자, 그런 거 참고하셔서 이렇게 만들고 갖고 논다 정도만 알아두시고 행복한 하루들 만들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